남자라면 한 번쯤 꼭 여자친구가 생겼을 때 주고 싶은 선물이 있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인형이 있거든요. 그래서 인형을 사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렇게 큰 인형? 큰 인형은 껴안고 자면 돼요. 마치 저라고 생각하면서. 이런 거 여성분들은 반짝거리는 거 좋아하지 않아요? 액세서리 이런 거. 귀걸이나 목걸이나. 일단 남자친구가 여자친구한테 이렇게 선물을 주면은 핸드폰 보리를 해주고요. 여자친구분이 있다면 같이 사면 좋은데 지금 저 혼자니까 여러분 상상에 맡기겠습니다. 하면은. 응? 이거 귀엽다. 그쵸? 곰이 사랑을 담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주면 되게 예쁘지 않을까요? 제가 곰을 좋아하나요? 제가 곰을 좋아하는 게 아닌데 팬분들이 저한테 곰 인형을 굉장히 선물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제가 곰 닮았대요. 저 액세서리 어때요? 목걸이나 귀걸이나 아니면 팔찌나 반지. 네. 그래서 이번에 한번 소개해드립니다. 짜잔. 요런 건 어때요? 판도라 팔찌래요. 소원을 이루어준다는 판도라 팔찌. 왜 그런 거 있잖아요. 이렇게 좋아하는 사람이랑 선물을 교환할 때 되게 예쁘고 비싸고 막 값진 선물도 좋지만 그런 거 말고 이렇게 마음을 줄 수 있는 거 있잖아요. 이 팔찌를 차면은 너에게 좋은 일만 있을 거야 라는 의미에서 줄 수 있는 그런 예쁜 선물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이거 하나만 포장 혹시 돼요?
네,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와우! 이렇게 오랜만에 야외 나와서 이것저것 사봤는데요. 이번에는 조금 장소를 바꿔서 제가 우리나라 서울에 있으면 여자친구랑 가고 싶었던 장소가 있어요. 네, 멤버들과 즐겨가는 곳인데 거기로 가서 이제 또 혼자만의 쇼핑을 해보겠습니다. 다음에 여자친구가 생긴다면 같이 꼭 가보고 싶은 곳인데 여러분 가시죠! 예, 이번에는 액세서리 구경을 한번 가볼까요, 우리? 와, 들어오세요. 우리 정말 제가 좋아하는 블링 블링 많이 있네요. 여기도 블링 블링 진짜 많다. 너무 많아서 어떤 뭘 고를까요? 목걸이, 이렇게 펜던트로 K, 네. 예쁘다, 이거. 깜짝이야. 저 그러면 이거 하나 예쁘게 포장해 줄 수 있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짠.
뿅! 이거 어때요? 제가 팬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제 평소에 모자를 굉장히 즐겨 쓰거든요. 그러니까 내 여자친구니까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의 모자를 선물하는 거예요. 그러면 나랑 같은 스타일을 하고 다닐 수 있으니까 어떨까요? 괜찮죠? 이거 한번 써봐도 돼요? 써봐도 되나? 이런 느낌. 괜찮아요? 이거 하나만 예쁘게 좀 이렇게 담아주세요. 우리 옛날에 이거 모자 줘야 돼. 저기 저기 저기. 제가 첫 촬영 할 때 여기서 했어요. 18살 때. 안녕히 계세요. 예, 가요. 제가 여자친구한테 선물하고 싶은 선물들 이렇게 골라봤습니다. 여자분들께서 마음에 드실지 모르겠지만 일단 이렇게 준비해봤는데요. 제가 좋아하는 그 여성분들을 위해 이 선물을 가지고 빨리 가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이따가 봐요. 갈게요. 뿅!
ชอบหรือเปล่า